우리 김재열 전도사, 강도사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예물 받으시옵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욱더 뜨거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주셔서 예수 안에 감추인 모든 보화를 발견할 수 있게 축복하옵소서. 주님, 우리 전신홍 목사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귀한 예물 드리는 이 손길이 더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간에 강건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임춘희 목사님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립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이여 오른손이 할 때 왼손이 모르게 일하고 있는 우리 임춘희 목사님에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건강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더 건강 주셔서 하나님 앞에 주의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되지 아니하도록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빌고 오나니 아들의 기업이 형통하게 하셔서 우리 임춘 목사님 마음에 늘 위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두 손자에게도 하나님이여 꼭 필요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아이들로 양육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무명으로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손길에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부족되지 아니하도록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모든 삶이 남 모르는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김영신 목사님, 하나님이여 예수를 알게 하셔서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영신 목사님에게 건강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예수의 생명으로 더욱더 충만히 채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에서도 근심이 없는 주의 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영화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또 하나님이여 조홍님 권사님 선교헌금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의 드리는 손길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싹이 나서 자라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작은 예물 주님께 드렸지만 심겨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심겨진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30배, 60배, 100배 아름다운 결실을 거둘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회복의 삶들이 주의 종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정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저희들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이 감동하시고 감화하셔서 굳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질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성령님이 늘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복을 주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세계 선교 방송국 위에와 또 함께하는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의 위에와 대한민국 위에와 북한 땅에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저 아픔 위에 하나님 우크라이나 전쟁 위에 하나님이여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